철학 입문을 위한 10개의 키워드다. 네. 첫 번째로 들고 나온 주제이자 키워드는요, 철학 입문이니까 철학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말씀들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철학이 뭔지 저는 잘 모릅니다. 예, 잘 모르고요. 예. 대신에 같이 이제 어떤 이야기들 나눠볼 작정인데, 대체로 철학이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할 때, 우리는 철학 강의들 들어보신 분들이나 아니면 책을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얘기를 이런 글자를 많이 볼 거예요. 아이고. 자, 철학인데, 이 철학은 그리스어로 필리아 그리고 소피아가 합쳐진 말이다. 이런 얘기들을 <coughs> 많이 하죠. 그럼 이건 뭐냐? 필리아는 사랑이고 소피아는 지혜다. 지혜에 대한 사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주 지겨워 죽겠어요. 예, 이 말은 듣다 듣다 하면 한 수천 번은 듣죠. 예. 그죠? 지혜에 대한 사랑이다. <laughs> 이렇게 합니다. 레비나스 같은 사람들은, 현대 철학자는 이걸 뒤집어 가지고 철학이란 사랑에 대한 지혜다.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예. 지혜에 대한 사랑으로서의 철학이라는 이 전통적인 단어 풀이는 상당히 광범위하게 공유되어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뭐 철학이란 무엇인가 라고 질문을 던졌는데 그것은 지혜에 대한 사랑이다 라고만 대답하면은 별 재미 없겠죠. 예. 별 재미도 없고 심오한 것 같지도 않고, 철학이 무엇인가 라는 주제에 대해서 뭔가 대답을 얻으려고 왔는데, 예, 그것이 정답이에요. 시험 보나요? 예, 지혜에 대한 사랑입니다. 끝. 말이 안 되죠. 그래서 과연 이 철학이 지혜에 대한 사랑이다라고 하는 이 정의가 제대로 된 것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단적으로 얘기해서 여기에서 얘기하는 필리아는 무엇이며 소피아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이 또다시 가능하죠. 또다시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 지혜의 내용은 뭐고 사랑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라는 것도 이제 질문이 가능하죠. 연달아 일어나는 그 질문들에 답을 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애초에 얻었던 지혜에 대한 사랑이라는 것은 상당히 형해화될 겁니다. 즉 형체도 없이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럼 다시 질문을 던지죠. 철학이란 무엇인가요? 다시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그때 그 질문은 지혜에 대한 사랑이라고 하는 하나의 정의를 경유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도달한 질문이 될 겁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나마 하나는 건진 거겠죠. 예, 그죠? 그러나 거기서 끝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질문에 질문을 거듭하면서 철학의 본질에 대해서 사유하고 그것에 대해서 잠정적이나마 어떤 대답들이나 정의들을 내려갑니다. 아주 오래된 철학의 전통 속에서 해석학이라는 분과가 있는데요. 저도 해석학을 공부하는데 들뢰즈와 리쾨르를 제 전공이에요. 해석학에서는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해석학 순환이라고 합니다. 질문에 대한 대답, 그 대답에 대한 또 다른 질문, 그 대답에 대한 또 다른 질문, 질문들, 질문들, 질문들. 영화 보시면은 배트맨 보면 물음표 달고 나오는 있죠? 걔가 철학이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예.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가는 과정 속에서 철학에 대한 고전적인 정의 같은 경우는 상당히 무의미해진다고 할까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잠깐 철학이 가지고 있는 첫 번째 의미, 지혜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볼까요? 여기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지혜, 소피아. 지혜는 예전에 그 philosophy라는 말을 이제 만들어낸 사람은 보통 피타고라스라는 말을 해요. 피타고라스 들어보셨죠? 네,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가 철학이라는 말을 처음 만들어냈다라고도 합니다. 중요한 사람이니까 피타고라스는 뭐 여러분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은 피타고라스 인물 자체는 중요하지만 이 사람이 이걸 만들어냈든 어쨌든 간에 우리가 보고자 하는 것은 예전에 최초의 철학이라는 말이 어떠한 뉘앙스죠. 뉘앙스. 의미보다 이전에 있는 것이 뉘앙스예요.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어떤 일상적으로 대화를 할 때나 개념을 사용할 때 그 개념에 대해서 아는 것은요, 의미를 계속 생각해서 아는 게 아니죠. 그 말의 뉘앙스, 그 뉘앙스는 바로 내적인 것이 있고 외적인 조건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맥락이라고 하죠. 그 맥락 속에서 파악을 합니다. 직관적인 파악이 먼저 있고 그 다음 이성적 해석이 오죠. 근데 지혜라고 하는 것이 담고 있는 직관적인 파악의 함축이 뭐냐, 그게 이제 궁금해질 수밖에 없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피타고라스 이전에 탈레스로 쭉 거슬러 올라가면은 서양 고전에는 철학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현자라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탈레스도 거기에 속해 있었는데요. 그 현자라는 사람들이 바로 이제 현명한 사람이라는 건데, 그 사람들이 지혜라고 얘기할 때는 대체로 <clears throat> 신탁과 관련된 거 또는 삶과 관련된 거, 그리고 제도와 관련된 것, 이런 것들이 이제 지혜라고 볼 수 있어요. 신이 우리에게 내려준 윤리적인 준칙들이 있죠. 그리고 삶 속에서 생겨나게 되는 일단 처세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뭐 돈에 대한 얘기도 하고, 그리고 뭐 결혼에 대한 얘기도 하고 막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도에 관련된 것, 이러한 것들이 이제 예컨대 서양 고대 철학에서 가장 시원에 있는 지혜의 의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서양 고대 철학의 아버지라고 하면 탈레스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 유명한 일화가 있죠. 어떤 일화가 있나요? <clears throat> 들어보셨을 테지만, 하늘 천문을 관찰하다가 길을 가다가 웅덩이에 빠지죠. 웅덩이에 빠졌는데 그 옆에 트라키아 출신의 노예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현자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하늘만 보다가 자기 주위의 어떤 것도 밝히지 못하고 거기에 빠져버리고 마는구나. 아, 멍청한 사람이로구나 하고 이제 이렇게 비웃죠. 그 주인공이에요, 이 사람이. 근데 탈레스 시기부터 해서는 사실상 이 지혜의 의미가 살짝살짝 변하기 시작하는데요. 여기에 어떤 의미가 들어가게 되느냐 하면은 우주론적 의미가 들어가게 돼요. 우주론적 의미라는 게 있죠. 무엇을 찾는 게 우주론적 그 의미였냐 하면 이때는, 지금은 우주론 그러면은 천문학, 물리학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요. 물론 천문학, 물리학 뭐 이런 것들의 연원을 따져가다 보면 여기까지 갑니다. 과학 철학에서는 또 이것을 중시하죠. 무엇을 아는 것이 지혜다? 우주의 원리를 아는 것이 지혜다라고 합니다. 원리, 아르케, 아르케, 네, 아르케. 아르케라는 말도 흔하게 듣습니다. 뭐냐면은 아나키즘이라는 말 있잖아요. 아나키즘. 아나키즘은 안아르케인데, 아르케는 그럼 아르케가 이게 원리라는 의미니까 아나르케 하면은 원리가 없는, 정치적으로 얘기하면 무정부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르케를 찾는 과정, 이것이 이제 지혜의 내용 속에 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자, 탈레스에게 아르케는 뭐였을까요? 탈레스의 아르케는 뭡니까? 혹시 아시는 분?
개인적으로 안 물어봐서 모르시겠죠. 저도 <laughs> 예, 개인적으로 안 물어봤습니다. 책에서는 탈레스의 아르케는 물이라고 합니다. 예, 물. 희한해요. 고대 철학, 서양 고대 철학을 쭉 보면은 소크라테스 이전이죠. 소크라테스 이전, 소크라테스가 BC 469년생이니까 468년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 이전에 보면은 소크라테스 이전 철학자들이 가지고 있는 이 원리, 코스모스에 대한 원리, 보면 지수화풍이 나와요. 지수화풍. 희한하게도 동북아 사상 내에서도 지수화풍이 나오죠. 그런 공통점들이 있어요. 최초로 우주의 원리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바로 지혜가 아니냐, 이것을 아는 것이. 그랬을 때 그럼 그 내용은 뭐냐? 물이다 라고 얘기했던 게 탈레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 철학자들이 나오게 됩니다. 예, 아낙시만드로스, 그리고 엠페도클레스, 예, 그리고 뒤에 쭉 가면 소크라테스 시대에 같이 살았던 아낙사고라스, 이런 사람들이 나오게 되죠. 그 가운데에서 한 가지 공통점이 되는 게, 즉 반복되는 게 있는데요. 그게 바로 이제 이 아르케에 대한 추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희한한 놈이 하나 있어요. 아낙시만드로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낙시만드로스 중요한 철학자인데 언제부터 중요해졌냐면요, 예전에 중요하지 않았어요. 하이데거 이후에 중요해졌습니다. 하이데거가 아낙시만드로스 연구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 아낙시만드로스는 무엇을 원리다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다른 사람들 다 지수화풍, 뭐 물, 불, 헤라클라이토스 불, 탈레스 물, 그리고 뭐 엠페도클레스 뭐 사랑과 투쟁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그 원소 나오죠. 아낙시만드로스는 무엇을 얘기하냐면은 아페이론이라고 그래요. 이 페이론은 페라스 합쳐진 말이죠. 이 페라스는 한계, 또 다른 말로 척도라는 말로도 쓰입니다. Criteria, criterion이라고 쓰죠. 그래서 한계가 없는, 척도가 없는 이런 뜻이에요. 이게 원리래요. 세상의 모든 것들 중에서 많은 것들이 물이니까 물이 원리겠다. 아니야. 세상에는 불이라는 뜨거운 기운들이 있으니까 지금도 뜨겁죠. 이런 것들이 공기 중에 떠돌아다니니까 이게 원리 아니냐. 아니야. 세상에는 공기라는 것이 되게 많잖아. 아낙시메네스. 공기라는 것이 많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건 공기가 원리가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물질적인 것을 원리로 내세웠던 반면, 아낙시만드로스는 물질적인 것이라기보다는 물질적인 것과 비물질적인 것의 어떤 중간에 있는 것을 원소로 내세우기 시작하죠. 그런데 그 뒤로 아낙시만드로스의 이 아페이론이라는 원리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이 됩니다. 추상적이죠, 이게. 뭐 한계가 없는 것, 그러니까 추상적이잖아요. 근데 이게 중요한 이유가 철학이라는 것이 지혜에 대한 사랑이고 지혜라고 하는 것이 어떤 코스모스, 우주에 대한 지혜라면은 그 지혜 속에는 구체적이고 물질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추상적이며 이론적이고 관념적인 것까지 들어가지 않겠는가라는 겁니다. 생각하고 사유하고 있는 것도 바로 우리가 지금 현재 지혜라고 했을 때 세상에 대한 지혜, 처세술 이런 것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철학이라고 하는 관념적인 것, 좀 사유에 해당되는 것들도 지혜에 해당되죠. 우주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주에 있어서도 그것을 물질적으로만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또한 추상적이고 관념적이고 어떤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원리라는 것도 있지 않겠는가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아페이론이 가진 의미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아페이론은 상당히 카오스와도 가까우니까 나중에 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죠. 소크라테스 이전에는 종합을 하자면은 이 사람들 보통 자연철학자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연철학자들. 왜 자연철학자들인가요? 자연, 즉 우주의 원리를 지혜의 핵심으로 바라봤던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거죠. 물론 탈레스 이전과 그 시대 동시대 사람들 이런 것들이 지혜라고 했었는데 그 외에는 또 다르다는 거죠. 자, 문제가 뭘까요? 이제 여기에 빠진 게 있어요. 우주를 구성하는 것은 뭐 사물들 뿐만이 아니고, 그리고 별들 뿐만이 아니고, 또 지구, 뭐 대지뿐만이 아니라 그 위에서 기어다니고 있는 인간도 그 구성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 인간이라고 하는 인간, 안드로스라고 해요. 제가 지금 외국어를 자꾸 쓰는데요. 원어에 좀 익숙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스어로 안드로스인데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사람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라는 질문을 하기 시작해요. 언제부터냐면은 바로 언제부터일까요? 언제부터일까요? 사람에 대한 질문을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것이 지혜의 내용이라고 보기 시작합니다. 언제부터일까요? 근대라고 하면 근대 인간 중심주의 생각하시는구나, 그죠? 예. 예, 인간이 중심이 되기 이전에 주변부에서나마 인간이라는 것을 언급하던 때가 있었어요. <laughs> 이전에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자연철학자들, 탈레스부터 시작해서 아낙사고라스까지 자연철학자들까지가 이제 물체들, 우주에 관심을 가졌었고, 그 우주의 구성 요소로서 인간의 본격적으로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때는 이제 소피스트 시대라 그러죠. 소피스트. 소크라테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인데 이제 약간 좀 어긋나는 건데, 소피스트에서부터 인간에 대한 관심을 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유명한 말이 있죠. 인간은 만물의 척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소피스트 중에 한 사람이었던 <clears throat> 프로타고라스가 한 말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인간이라고 하는 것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물, 인간이 담고 있는 그 내용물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신체냐, 정신이냐, 아니면은 감각이냐, 이성이냐. 그가 살아가는 현실이냐, 아니면 이상이냐 라는 것에 따라서 철학자들마다 그에 대한 말하는 것들이 달라지게 됩니다.